안녕하세요. 뷰티스트 수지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요즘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봄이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입체적인 플라워 네일을 한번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사용할 컬러는 디젤의 16번 컬러와 9번 컬러, 그리고 유키젤의 치크핑크 5호 컬러, 그리고 메이브라운의 빌더 젤과 디젤의 화이트 컬러를 사용해서 입체적인 꽃 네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유키젤 컬러 5번 컬러를 사용해서 풀 코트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준 후에 큐어링 할게요. 약간 마블 느낌이 나도록 표현을 해줄 건데요. 여기 앞에 놓여진 디젤의 9번과 그리고 16번 컬러를 믹스해가지고 마블 느낌을 한번 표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큐어된 상태에서 16번 컬러를 그냥 마구마구 부분적으로 이렇게 터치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9번 컬러 사용해서 중간중간 터치해줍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스펀지 사용해서 그냥 톡톡톡톡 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연핑크 컬러가 조금 더 들어가도록 좀 컬러를 추가시켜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톡톡. 그냥 가볍게 두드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느낌이 되도록 하고 큐어링 할게요. 그 다음에 탑젤 이용해서 한 번 더 풀코 가볍게 해주신 후에 다시 한번 큐어링합니다. 그 다음 작업할 때는 디젤 화이트 컬러를 저는 사용을 해줄 건데요. 좀 제품이 오래돼서 많이 꾸덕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탑젤 한 방울 정도 섞어가지고 약간 묽게 만들어줄게요. 한 방울 떨어뜨려 주시고 화이트 컬러 섞어줍니다. 사실 아트 그릴 때는 묽으면은 좀 선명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통젤을 많이 사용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젤이 너무 되직해서 그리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탑젤을 살짝 섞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클렌저를 이용해서 한번 닦아줄게요. 이렇게 닦아주는 이유는 아트를 그릴 때 이 라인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도록, 그리고 번지지 않기 위해서 한번 클렌저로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 모양을 그릴 텐데요. 그리기 전에 이런 세필 브러쉬를 이용해서 중간 지점을 먼저 잡아줄게요. 저는 여기 살짝 이렇게 잡아주신 후에 브러쉬의 양을 잘 묻혀주신 다음 위쪽부터 그려줍니다. 위쪽은 꾹 누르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살짝 브러쉬를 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반대편도 꾹 눌러주고 살짝 떼주고, 먼저 십자가 형태로 먼저 모양을 잡아줄게요. 여기도 꾹 눌러주고 살짝 빼주고, 반대편도 꾹 눌러주고 살짝 빼주고, 그 다음에 이쪽 사이사이에 꽃을 하나씩 더 채우도록 할게요. 또 눌러주고 살짝 빼주고 눌러주고 빼주고 또 눌러주고 빼주고 조금 더 눌러주고 빼주고. 저는 지금 브러쉬가 조금 두꺼웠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만들어가지고 작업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브러쉬가 조금 두껍다 하시는 분들은 세로로 해서 사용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포인트를 드리자면 이 꽃 모양의 이 경계선들이 되게 선명하게 나와야 예뻐요. 그래서 꾹 눌러주면서 라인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1차적으로 큐어링 할게요. 그 다음은 아까 사용했던 디젤의 16번 컬러 있잖아요. 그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꽃의 전체적인 입체감을 주도록 할게요. 약간 이 납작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 끝부분만 살짝 묻혀주세요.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이 꽃잎의 한 3분의 1, 2 정도? 중간 정도? 이렇게 먼저 그냥 쓱쓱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브러쉬를 클렌저로 닦아주신 후에 톡톡톡 이 경계를 좀 풀어주세요. 살짝 이 중앙 부분부터 조금 컬러가 진해진 듯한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큐어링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젤 네일의 가장 큰 포인트는 약간 입체감을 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빌더 젤을 사용해가지고 두께감을 주도록 할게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아쿠아볼처럼 해가지고 입체감 있는 꽃네일을 한번 만든 적이 있어요. 그런 방법으로 이 작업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젤을 중앙부터 중심, 여기 쪽부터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옆에 사이드는 그냥 자연스럽게 반대편도 동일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큐어링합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닦아주세요. 꽃잎을 그릴 거기 때문에 클렌저로 한번 닦아주신 후에 처음에 그렸던 꽃 이 사이사이에 꽃잎을 다시 그려주시면 돼요. 자, 브러쉬에 컬러를 묻히시고 이 사이에 한번 하고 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중간 부분에 꾹 누르고 살짝 빼주시면 돼요. 여기도 누르고 빼고 이쪽도 이쪽 사이에도 넣고 이쪽 사이에도 이렇게 해주시고 큐어링 합니다. 중간 부분부터 이쪽이 제일 진해야 되겠죠? 그래서 터치해주시고 클렌저로 한 번 더 닦고 톡톡톡 자연스럽게 경계를 풀어주세요. 그 다음 큐어링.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라인을 곡선 형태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위쪽에 하나, 이렇게 얇게, 밑에도 이렇게 그려준 후에 큐어링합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스톤을 제가 붙여주도록 할게요. 글루를 사용해서 꽃 중간에 스톤을 이렇게 중심에 놓아준 후에 참을 사용해서 포인트를 한번 줄게요. 자, 이쪽 위에 하나, 그다음에 옆에 오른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그리고 왼쪽에 하나. 참이 되게 작아가지고 작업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탑젤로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큐어링 해줄게요. 이렇게 되면은 플라워 네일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